누구든지 남는 음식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공유 냉장고가 청주에 처음 들어섰습니다. 방식은 비슷하지만 어려운 이웃들을 대상으로 했던 복지 차원의 푸드마켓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사회복지관에 냉장고 석 대가 잇따라 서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 같은 신선식품부터 김과 즉석밥 같은 가공식품까지 다양한 식재료와 식품들로 채워졌습니다. 인근 마트며 식품 공장, 영농조합 등이 나눔을 위해 기부한 겁니다. 말 그대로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공유 냉장고입니다. 사지 않고 그냥 가져가도 된다는 말에 주민들은 어리둥절합니다.
그냥 가져가면 사람들 많을 텐데 그걸 다 어떻게 그냥 가져가?
가져가고 다음에 나눌 게 있으면 가져오면 된다는 말에 웃음꽃이 핍니다.
네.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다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 1+1 같은 거. 그걸 하나만 먹고 하나 또 갖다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세상에 공짜 없는데 내가 또 갖다 먹으면 또 가져와야죠. 그거 당연히.
충북대 의대 부설연구소가 영양 결핍이나 영양 과잉 문제를 나눔으로 해결하자며 기획했습니다. 방식은 비슷하지만 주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했던 복지 개념의 푸드마켓 등과 달리 이용에 문턱이 없습니다. 남의 시선 때문에 이용을 꺼릴 필요도 없습니다.
여유 있는 음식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에너지 과잉 상태와 이 결핍 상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충북 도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방법이라서.
식자재 마트, 유기농 영농조합, 김치 제조업체 등 세 곳이 선뜻 기부에 동참해 첫 출발은 순조롭습니다.
연 한 3,000개 가량 1kg짜리 김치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게 반응이 좋고 꼭 필요한 계층들이 더욱더 많아진다 하면은 지속적으로 양은 좀 늘려갈 생각입니다.
이러한 나눔 시도가 처음 있는 일은 아니지만 결국 지속과 관리가 관건입니다. 매일 유통기한을 점검하는 등 재고 관리에 신경 쓰기로 했습니다.
자원봉사자 선생님들 구성해서 음식에 대한 유통기한 이런 부분을 관리하고 대기업에서 대량의 후원을 할 경우에는 저희가 그 사례관리 대상자들에게 나눔을 할.
해당 연구소는 올해 안에 청주에 3호까지 확대하고 공유냉장고 이용자들을 온라인으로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